출발이 좋은데.
어딜 보는
곤두박질처럼 가볼까? 어? 빈틈은 없어. 모조리 벤다. 벼락이 친다. 어? 꺾여라! 어? 블레이드! 모조리 벤다! 내려치기! 힘을 일격에! 느려! 뭉개지겠어! 어? 어디? 일격으로 벼락이 친다. 힘을 비켜!
어딜 보는 거야?
받아라! 분노를 받아라! 찌르기! 아이들. 아! 올 테면 와봐. 모조리 벤다! 분쇄! 벼락이 친다.
어딜 보는 거야?
감히 느려! 받아라! 아! 돌격! 강화! 느려!
아름다운 죽음을!
일격으로 결전의 시간이다! 내려치기!
까지 버텨보자!
하!
케이오. 라운드 투.
준비 끝났습니다.
완벽하군요.
올 거야.
분쇄!
공기에서 베어주지.
모조리 강화! 감히 분쇄! 어? 올 테면 와봐. 어? 꺾여라! 분노를 받아라! 날 막을 수 없어.
베어주지.
어? 일격으로 내려치기! 끝이다. 내려치기! 거기 있나요?
네.
검이 울부짖는다.
공기에서 베어주지.
내려치기!
하면
받아라! 차! 아! 벼락이 친다. 아!
케이오.
늘 강하고 당당하게 전투는 이미 시작됐어.
라운드 쓰리. Fight!
어? 강화 일격으로 내려치기!
공기에서 베어주지.
어디? 어? 끝이다. 내려치기! 어디?
공기에서 베어주지.
돌격! 아,
제 차례군요.
일격으로 내려치기! 끝이다. 일격으로
북을 그린다. 공기에서 베어주지.
힘을 일격에! 올 테면 와봐. 찌르기 아이들. 어디? 타! 돌격! 꺾여라! 아! 모조리 벤다! 뭉개지겠어! 힘을!
공기에서 베어주지.
블레이드! 내려치기! 날 막을 수 없어! 강화! 이리 오세요.
어딜
아, 분노를 힘으로! 일격으로 벼락이 친다.
처럼 아름다운
감히 일격
케이오.
멋진 전투였습니다.
고마.